어, 내 신도님들 잘 되고 잘 되라고 빌고 그런 세월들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되게 약이었구나. 네, 안녕하세요. 나라신궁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어, 제가 무당으로 살아왔던 과정, 음, 뭐 힘들었던 과정, 어, 개인적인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. 음, 무당으로 산다는 거, 사실 뭐 인생을 산다는 것 자체가 쉽다고 하는 사람은 한 분도 없을 거예요. 근데 무당은 음, 그것보다는 참아야 될 일, 인내해야 될 일이 굉장히 어, 많은데, 첫 번째로 뭐 음식을 잘 못 먹을 때가 있어요. 기도할 때 어, 음식을 많이 가려야 되고, 뭐 누리고 비린 거 어, 가려야 되는 시기들이 있어서 어, 뭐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이렇게 기도를 드릴 때는 저희도 이렇게 음식을 많이 가려서 어, 사실 배고플 때도 많고 <laughs> 기운이 쭉쭉 빠질 때도 많은데, 지금은 많이 익숙해졌다고 하더라도 사실 어, 그런 부분에서 되게 힘들었었어요. 처음에는 어, 신을 바꾸서 백 일 동안 기도를 하면서 거의 풀만 먹고서 이렇게 지냈었는데, 두 달이 넘어가니까 정말 나오는 건 입에서 욕밖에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 정도로 이제 먹는 거의 중요성을 그때 많이 또 깨달았었고, 저희가 이제 기도를 갈 때 보면 사실 그냥 저희 몸만 간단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뭐 무구도 있을 수 있고 또 재물들, 뭐 과일이나 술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짊어지고 올라가다 보니까 여자 몸으로서 되게 힘들 때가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뭐 먼 길을 가서 뭐 기도를 갈 때나 이럴 때도 이제 차 타고 이동하는 시간에 거리가 있다 보니까 쉽지 않았던 게 사실이고, 혼자서 음, 많은 것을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, 지금 십오 년이 지나 십육 년 이렇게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이 몸이 힘든 거는 사실 어, 어떻게든 어, 견뎌갈 수 있는데, 제일 힘들 때는 신도분들 때문에 상처를 받았을 때, 어, 내 신도님들 잘 되고 잘 되라고 빌고 그 마음을 다 아, 알아주지는 못할지언정 나중에 이제 어, 다른 소리가 들려올 때는 정말 속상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고, 여기까지 오는 이 십육 년이란 세월이 그냥 온 거는 사실 아니거든요. 제가 힘든 시기 때는 정말 주머니에 만 원짜리 한 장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도 인생 공부를 톡톡히 한 적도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우선적으로 신령님을 모시고 가야 되고, 인간사의 그런 미련이나 인간관계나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자제력을 요구하는, 음, 직업이기도 하고 해서 제가 되게 힘든 시기에는 정말, 음, 사실 막, 하, 나 이거 죽고 싶다 그런 적도 있었어요. 어, 그만큼 이제 신령님들이 또, 어, 인간에 대해서 제가 일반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부분을 제가 알아야, 음, 같이 공감을 할 수 있고 또 같이 풀어나가 줄 수 있는 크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공부를 되게 많이 시키셨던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래서 많이 성숙해졌다, 제 스스로가 이런 생각이 가끔씩 들더라고요. 이렇게 무당으로 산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, 어, 해결할 수 있는 키는 갖고 있다는 거. 어, 일반 분들은 저희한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문의를 하시잖아요. 근데 저희는 그, 그것에 대한 해결 방안을 드릴 수 있고, 또 저희 또한 아, 이렇게 힘들 때가 있으면 이렇게 신령님들 앞에, 음, 기도를 하면서 마음을 허심탄회하게 울기도 하고 떼써보기도 하고 그런 세월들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되게 약이었구나. 이 무당이라는 것 자체가 평범하게, 어, 쉽게 살 수 있는 팔자들은 아니다 보니 인간의 바람도 많이 겪어야 되고 하다 보니, 아, 근데 어느덧 그런 시간이 지나고 보니, 어, 훌쩍 커서 이제는, 음, 성인이 돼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힘들 땐 힘들지만 그래도 그만큼의 대가를 주시는구나. 또, 어, 이렇게 빌어 가시는 신도님들 보면서 잘 되고 성불 많이 보셔갖고 이렇게 좋은 일들이 있으실 때 보면 정말 그래서 무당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데서, 어, 한 번씩 해, 행복을 느껴가면서 버티고 살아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다시 또 시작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뵙는데요. 음, 앞으로도 좋은 얘기들 많이 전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말주변이 없어서 부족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편에 또 뵐게요.